구경한다고 하는 사람 마피아 시켜야겠어.
아, 언니 감사합니다. 아, 이미 빌렸어.
둘.
늦었어. 언니 거잖아. 응, 그치만 난, 난 영원이가 좋지롱.
자, 머리를 숙여주시고요.
두구두구 해요, 두구두구.
네. 제가 지금부터 마피아를 뽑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머리를 톡 치는 사람이 마피아입니다. 제가 머리를 톡 치는 사람이 마피아입니다.
아!
제가 머리를 톡 치는
문 닫아야 돼.
아!
사람이 마피아입니다. 제가 머리를 톡 치는 사람, 어, 네, 마피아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마피아를 세 명 뽑습니다. 마피아 세 명. 자, 마피아를 세 명 뽑았습니다. 자, 다음에는 경찰! 경찰을 뽑겠습니다. 경찰은 제가 봤을 때 제일 착하게 생겼다. 아, 이 사람은 진짜 착하게 생겼다 하는 사람을 제가 경찰로 뽑겠습니다. 경찰, 경찰은 마피아를 찾는 역할입니다. 네, 좋습니다.
충성!
네. 경찰, 경찰 뽑았고요. 자, 이제 의사를 뽑겠습니다. 의사는 제가 봤을 때 공부를 잘할 것 같은 사람. 제가 봤을 때 공부를, 아, 이 사람은 잘할 것 같다 라는 사람. 네, 좋습니다. 계속 두들겨 주시고요. 자, 이제 마피아만, 마피아만 고개를 들어서 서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피아만 고개를 들어서 서로 확인. 네, 좋습니다. 자, 의사, 의사. 네, 확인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경찰, 경찰, 나 경찰이다. 네, 좋습니다. 네, 아침이 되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네, 우리,
와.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어, 자, 자, 우리 한컷 업된 유정이부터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고, 원래 처음 죽는 사람은 뭐 이유가 없어요.
충성!
그냥 제일 억울하게 죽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정이부터 돌아가면서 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찍고 있어서 지나가지 말라고.
어, 어, 예.
자, 출발!
아, 뜨거. 저는 시민입니다.
네, 좋습니다. 다원이.
저도 시민입니다.
네.
저는 의사입니다.
아, 네.
의사 밝히면
좋습니다.
어?
시민입니다.
자, 들었어요?
시민.
네.
그 저를 살려주세요 할 수가 없죠.
자, 다윤이.
어, 빌런이다.
저는 시민입니다.
네.
저도 시민입니다.
네.
저도 시민입니다.
네.
라이언.
네.
저도 내 저도 시민입니다.
네. 네.
저도 시민.
네, 저도.
네, 아, 좋습니다.
거짓말하는 특징 다 나왔다 지금.
자, 지금부터 제가 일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일 분의 시간 동안 원래 첫 번째 죽이는 사람은 마음에 안 들거나 생긴 게 마음에 안 들거나 아니면은 눈빛이 마음에 안 들거나 자, 옆에 있는 분들을 보면서 네, 한번 살펴봐 주시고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명이가 눈을 못 마주쳐요.
아니야, 아명이 기도할 때부터 못 마주쳤어.
일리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성격이야.
유헌이가 졸려요.
여원이는 원래 졸려?
졸리는 거 보니까.
너 왜 말 안 해?
저는 원래 말이 없어요.
다현이 왜 말 안 해?
지금 간사님 얼굴이 너무 어두우세요.
원래 그래?
원래 이런 사무셔.
아, 좋습니다. 자, 삼십 초 시간을 더 드리겠습니다.
근데 목사님 의사인데 왜 의사인데 본인 살려달라고 하셨어요?
살려달라는 말 안 했는데? 근데 나 의사라고.
이유 없이
의사라고 하면서 그니까 저를 살려주세요라고 하셨잖아요.
죽이지 말라는 소리겠지.
아, 죽이지 말라고.
아.
저 죽이지 말라고요.
아.
저 의사니까요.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음, 아, 얘는 관상이 마피아다. 얘는 근본이 마피아일 것 같다 하는 사람을 아, 화살 이렇게 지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송중기 닮긴 했어.
준비! 자, 하나, 둘, 셋. 민지, 민지 자매.
저요?
난 신채원.
신채, 자, 채원이, 채원이 손.
저도 신채원.
신채원.
하나, 둘, 셋. 자, 민지 손.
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저는요?
좋아요. 어?
저는 고원표.
아, 아명, 아명, 그, 이거 다수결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너 뭔데?
아명아.
너 다수야?
맞지? 너 싫어해. 음, 좋아요. 자, 어, 여기가 지금 선정이 되었는데, 자, 내가 아니다라는 변론을 한번.
전 진짜 선량한 시민인데 제가 인생을 헛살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진부해.
야, 너 마음에 든다. 너 뭐야?
좋습니다. 자, 이 진부한 해명을 듣고 살릴지 죽일지를 결정하겠습니다. 위로 올리면 살리는 거, 밑으로 내리면 죽이는 거. 자, 준비. 하나, 둘, 셋.
나 살릴 거야.
아, 네. 자, 살린 사람들 잘 기억하시고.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죽이는 거 여섯. 아, 네. 좋습니다. 자, 고개를 다 숙여주시고요.
송중기.
네. 어, 인생을 헛산 시민이 죽게 되었습니다.
아,
아, 네. 자, 마피아는, 자, 다 숙여주세요. 자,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서 오늘 밤에 죽이고자 하는 사람을, 네, 결정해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피아는 고개를 숙여주시고요. 자, 경찰. 경찰은 고개를 들어서 아, 얘 마피아인 것 같다. 음, 얘 마피아인 것 같은데? 하는 사람을 네, 좋습니다. 숙여주시고요. 의사! 의사는 아, 얘 전날 좀 낮에서 죽은 것 같다. 아, 네, 좋습니다. 어, 마피아 죄송합니다. 마피아는 잠깐 고개를 들어서 죽일 사람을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개를 숙여주시고요. 네, 아침이 되었습니다. 네. 우, 너 죽었어. 민진이도 네, 주님 곁으로 가셨습니다.
아이고.
어. 자, 다시 음, 이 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이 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서로 얘기를 하면서 마피아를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
너 왜 웃으냐 계속? 너가 죽여서?
아니, 원래 웃상이어가지고.
아니요, 너 웃상 아니야.
아, 원래 웃상이어가지고.
일단 우리가 과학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민지를 죽이자고 선동한 사람.
오.
민지, 민지는 시민이잖아.
판사님, 판사님. 판사님이 시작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했죠?
다시 밝아지셨네요.
말문이 막혔어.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얼굴 빨개졌어.
아니 아니.
아, 아 그러면 맞으시다.
어, 신청?
아니, 그럼 맞으시다.
동료 배신하는 거예요?
아니, 동료는 아니고.
맞으시다, 맞으시다.
어, 투표 가나요?
완전 시민.
바로? 그러면 어떻게 조금 더 얘기 삼십 초 시간을 제가 더 드릴게요.
나는 그냥 단순하게 민지를 죽이고자 몰아갔던 사람들을 생각해야 된다.
음.
아까 누구 누구였어?
네 명 빼고 다.
누가 내?
그건
저랑, 저랑 목사님이랑 누구였지?
저, 저, 저도.
아, 려원이랑 이렇게 해서 딱 네 명.
저, 저도 찬성했어요.
그래?
네.
아, 살리자고 한 거?
아니, 저, 저 한마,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서 죽이자고 한 사람 누구야?
어, 한마디.
저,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님이 좀 의심이 됩니다.
어, 왜요?
일단, 일단 좀 목사님이 똑똑하신 편이니까 굳이 내, 아니, 굳이 내 특수직업을 밝힐 이유가 없는데 바,
아.
아,
밝힘으로써 약간
음.
맞네.
아니 근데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일단 그래서
저도 한 표.
근데?
일단 지금 의사가 못 나오는 이유는 일단 자기가 나오면 마피아한테 죽일 걸 아니까 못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약간
오, 논리적이다.
어.
멍청한 걸 수도 있고 저는
오,
와, 브레인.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잠깐만. 경찰 조사 그거 안 했죠?
경찰 했어요.
아니 이제 경찰은 이제 일단 시- 숨기시고
안 했어요?
어.
아.
경찰은 경찰한테만 알려줘요.
아,
조금 의심되는 그러니까 마음만
경찰한테만. 음.
마음만?
어.
일리 있는데?
좋습니다.
야, 너 머리
하고 이제
자,
좋다.
하고 이제 다음 편에 제가 죽으면 이제 목사님이 마피아고
맞니? 어, 근데 너가 생각하는
어,
뭐라고?
것보다
아니 제가 지금
왜 갑자기 그런 식으로 몰아가?
아, 나는 그것만 한 거야. 민지를 죽인 사람들이 누구냐 이거지. 몰라서 누군 것 같아.
자, 좋습니다. 이쯤에서 우리 사랑의 짝대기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아, 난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빨리 예수님 곁으로 보내고 싶다 하는 사람을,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찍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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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태원이 누구지?
목사님.
목사님. 아, 네, 김민아 목사님이 제일 많으시군요.
나 왜?
좋습니다.
목사님이 아명이가 똑같아.
자, 어, 지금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우리 목사님 최후의 변론을 한번 해주시죠.
사실 의사는 아니었고요. 관심 받고 싶어서 했던 거예요. 근데 이건 진짜 아니지 않나. 잘 생각해보세요. 정말로 민지를 잡으려고 했던 사람들, 그리고 내가 민지를 얘기했더니 다시 또 나를 공격을 하려고 했습니다. 민지, 잘, 잘 들어보세요. 민지를 잡으려고 했던 사람이 누구냐고 물었고 그랬는데 다시 지금 저한테 물어본 저를 사람들이 지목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도, 아니, 너 도둑이야? 마피아야 뭐야?
네, 최후의 변론 어, 잘 들었고요. 자, 이제 우리 목사님을
나 사실 나 아니야.
죽일지 아닐지 한번 투표를 해보겠습니다.
민지- 나 어이가 없네.
위는 살리고 아래는 죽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살려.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살린 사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살린
그래. 아, 야, 나 지옥에 살았다 진짜. 야, 진짜.
자, 그러면 다시 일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네 다음으로 보낼 사람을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
저는 간사님.
왜? 왜?
아니 아니 뭐 아니.
아, 저, 저는 경찰한테 지금 입장 밝히지, 밝히지 말고 여기 어. 목사님 한번 조사해달라는 부탁.
아, 멋있네.
하고 다음. 네.
야, 나도 야, 아명이 아명이 조사해줘.
아,
아명이 조사해줘.
그리고 그게 조사가 맞으면 이제 자신 까고 경, 의사한테 보호해달라고 이제 요청하고.
아,
아.
근데 왜 지성은 왜 말이 없어요?
아, 저는 원래 말이 좀 없어요.
어?
음.
왜 또 갑자기 왜 나? 왜 또 갑자기
아까 백더블링 잘했는데.
그쵸. 그때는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왜 려원이도 말 없는데 말
그러니까.
원래 말이 없어.
려원이 원래 말이 없어.
그러면 예진이네.
근데 진짜 모르겠어가지고.
다운이도 말 없어.
자, 삼십 초.
근데 유정 언니는 말이 너무 많아.
원래 많아.
그러면 경찰은 아명이랑 유정이 좀 검사 좀 해주세요.
너 왜?
아, 아니, 아니죠, 아니죠. 아, 먼저 자신을 검사하는데 아니면 그냥 시민이 되는 거니까.
아, 왜 나부터? 나부터.
먼저
나부터 해주시죠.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우리 짝대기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밑도 끝도 없습니다. 그냥.
근데 원래 이렇게 하면 다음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침 아니에요? 다음? 아, 밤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안, 안 죽었잖아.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사형이 안 됐으니까 계속 진행되는 진행되는.
어. 지목해야지 이제.
어.
무조건 사형을 시켜야죠.
응?
무조건 사형을 시켜야 돼요.
어, 그래야
아, 아니지 않아요?
살리고 살린 살린 밤 아니에요?
그래야 밤이 돼.
그냥.
어, 그냥 살린 밤 아니에요?
근데 살린 밤이면은 마피아가 또 죽이지 않잖아.
왜?
근데 원래 게임에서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니, 원래 되는
어, 원래 넘어가는 거예요.
그거 원래 밤이 되는 거야?
난 몰라. 전
어, 나는 그렇게 안 그럼 그날 그날 밤에는 마피아가 안 죽여?
그래서 진짜 정 모르겠으면 자기 찍는 그런 거 있어요.
아유, 죽여요.
마피아
그럼 마피아한테 무조건 주, 좋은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게 막, 막 찍다가 시민이 죽으면 또 우리한테 불리한 거니까.
근데 맞아요. 맞아요.
어.
네, 그러니까 그냥 넘기는 거예요.
뭐 뭐야? 뭐 그렇게 똑똑해?
그래?
마피아 고수네.
어. 그래.
브레인이다.
그러면은 알겠어요. 어, 나, 나 내가 알던 룰이랑 좀 다르긴 한데 그러면은 요 요거대로 진행을 해서 그러면 밤을 하고 그다음 마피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자, 룰 이해되셨죠? 어, 살리면은 뭐 사형 안 시키고 그냥 바로 밤으로 넘어가는 걸로. 좋습니다. 자, 죽여주시고요. 어, 그럼 마피아는 어, 잠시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마피아는 어, 고개를 들어서 아, 얘는 좀 제거해야겠다. 아, 얘는 좀 위험하다. 위험분자다. 알겠습니다. 자, 경찰. 경찰은 얘 수상하다. 경찰 고개를 들어서 네, 얘 수상하다. 얘. 얘 수상하다. 얘. 네, 좋습니다. 자, 의사. 얘 죽겠다. 얘는 죽는다. 오늘 밤에. 알겠습니다. 네, 죽여주시고요. 네, 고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저 세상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환영해.
경찰 경찰 빨리 얘기해봐.
경찰.
경찰 누구야?
막.
경찰 나 줘.
못 찾은 거 아니야?
근데 경찰은 경찰을 말할 수 있는 거야? 의사랑?
해도 되는데
어.
마피아가 바로 죽이면 끝나잖아요.
경찰이 없나 봐요.
자, 이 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예 아예 야 민지가 경찰 아니었어 그러면?
아,
아니 먼저 죽을 때 시민이라고.
아, 근데 그, 그 직분은 안 알려줘요. 아, 직분이래. 직업, 직업, 직업은 안-
그 집사님 김민지 집사님은 괜찮으신 거예요?
직분 죽을 때 의사인지 경찰인지는 안 알려줘요. 그냥 다 시민으로 얘기를 합니다.
위험한데.
네.
뭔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채원이가 계속 지목한 사람이 간사님 아니었어요?
채원이는 내가 들었는데 예진이는 계속 찍었어.
네, 한 번밖에 안 찍었어요.
채원아, 채원아. <laughs> 잠깐만.
아, 이랬는데 조용하게 막 다 죽이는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려원이야. 려원이가 말이 없어.
그 원리 없긴 한데.
말 없는 걸로 가면 안 된다. 우리 과학적으로 접근하자니까 말 없는 걸로 가면 안 돼요.
과학, 과학 어떻게 하는데요?
과학이란 걸 몰라요.
그러니까 과학 어떻게?
어, 사이언스라고 해요.
자, 일 분.
아, 의사가 있나?
아, 경찰 죽어.
아니 경찰이 죽은 거예요.
빵 달라신 줄 알았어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면 약간 시민인 것 같고.
저는 그냥 시민.
나도 열심히.
나도 열심히.
어, 지금 살짝 막 쉴라고 그래.
안 쉬었어?
자, 삼십 초.
어, 어, 어. 빨리 자진해.
아 지금 몇 명 죽었죠? 세 명 죽은 거야?
두 명 죽은 거 아니야?
아니, 두 명, 세 명.
아, 세 명.
세 명 죽었어. 그러니까 두 번 더, 어, 그러니까 두 번 더 게임이 지속되면 아마 끝이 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마피아가 안 걸린다면. 어.
그러면 일단 이렇게 경찰을 일단 까는 걸로 합시다.
아, 근데 죽었을 수도 있어서 안 까는
그러니까.
왜 아직까지 안 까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의사를 까는 걸로 하는데 이게 경찰 의사가 세 명인데 두 명인데 세 명 안에 죽었을 확률은 적으니까 진짜 의사가 한번 나와보는 걸로. 어, 자기, 진짜 의사가
만, 만약에 경찰이라면 경찰 의사 다 죽었으면
그거는 이제 확률적으로 좀 말이 안 되긴 한데 그럼 이제 그럼 이제
말이 안 되는 일이
어, 사이언스적으로 접근하고 있어 지금.
아, 근데 그래 지금 나오자. 손 너야?
응.
의사.
아, 진짜.
진짜로?
근데 제가 진짜 의사예요.
진짜?
그래?
진짜?
네.
너 계속 너 살렸구나.
아, 한 번만.
두 번밖에 안 했어.
아까 아멘 살렸어.
어. 기발한데? 좋은데?
자.
저는 그러면 개인적으로 목사님한테 한 표. 목사님 그러면 아니 그러면 왜 도대체 왜 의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왜 또 나야?
처음에.
어, 원래 게임 그렇게 해. 아까 나 중생했잖아.
관심 받고 싶었다고.
너가
알지? 지금 이거 하나 가지고 지금 날 계속 저기 하는 거야? 그거랑
자, 자, 이 순간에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짝대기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어, 서예진 핸드폰 했어.
자.
나는
하나, 둘, 셋.
난 서예진.
아,
난 간사님.
자.
어이?
어, 잠깐만. 여기 여기는 간사님.
저 간사님.
려원이는?
간사님?
간사님.
너는
간사님?
간사님.
그 다음에
그럼 나, 나도 간사님.
어, 그럼 저도.
좋아요. 아, 좋아요. 자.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떡해.
자, 전혀 사이언스적이지 않은 마피아의 세계에서 자, 최후 변론을 한번 하시죠.
어차피 저 죽어야 될 것 같으니까 얘기하면 제가 경찰이고요.
어?
전 처음에 여기 찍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거짓말.
아 진짜로. 진짜? 처음 어 처음에 여기 찍.
근데 지금까지 안 나와.
아이 아, 내가 죽을 의사가
미안해, 알겠어, 미안해. 알았어, 말해, 말해, 말해. 아, 말해, 말해, 말해.
아, 그럼 저는 왜 깐 거예요?
너?
제가 까기 전에 미리 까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었잖아. 여기 여기 내가 여기를 맞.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말해, 빨리 말해봐요.
뭘 말해? 여기 여기를 봤어. 그리고 여기를 봤어. 얘 얘를, 얘를 본 날 얘가 죽었고 얘를 본 날 얘가 죽었어.
마피아
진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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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부탁했잖아. 여기 조사해요.
아 근데 내 감을 좀 믿어보려고.
왜 아니 아니 왜 여기
사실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 감을 믿어보려고.
자, 자, 우리 자, 우리 닉네임을 붙여드립니다. 사신 김주현의 어, 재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리실 분들은 위로, 죽일 분들은 아래로. 자, 하나, 둘, 셋.
아, 진짜 경찰이면 이거.
아, 좋습니다. 자, 자, 고개를 숙여주세요.
아, 진짜 웃겨.
자, 죽음을 몰고 다니는 시민, 어, 우리 김주현 간사님은 시민이었습니다. 자, 숙여주세요, 숙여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어, 승승장구하고 있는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서 오늘 밤에 죽일 사람을 결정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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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경찰! 이제는 진짜 활약해야 된다. 경찰! 경찰은 나와서 어, 누가 범인일 것 같은지를 얘기를 해주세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의사! 의사는 오늘 밤 얘 죽겠다. 얘 딱 각이 나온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침이 되었습니다. 우리 의사라고 밝힌 다윤이가 네, 돌연사 하셨습니다.
아니 안 살렸어? 본인?
어, 천국으로 죽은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사오니 자, 자 주님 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하나, 둘, 넷, 여섯, 일곱. 자, 일곱이에요. 여기서 오늘 밤에 마피아를 못 죽이면 게임 끝입니다. 음, 과반수가 넘어가기 때문에.
아.
네. 그러니까 일곱인데 지금 마피아가 셋이니까. 음.
한 명도 못 죽여.
오늘 밤에 한 명 죽고, 아, 그러니까 사형으로 죽이 시민이 죽고 밤에 마피아가 죽이면 마피아가 과반수라서 끝이에요.
진짜 잡아야 돼.
아 이제 경찰 진짜 아무것도 못한 건가?
근데 김주현 선생님 정말 경찰이었던 거야?
그건
그건 그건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골랐는데 죽었다고 말하는 게
마피아잖아.
뭐야?
사신이니까 사신.
뭐?
좋습니다.
뭐야?
목사님 가는 거 같긴
목사님 몰라줄까?
나 아니니까.
다섯 개째나.
우유만 넣어.
아 그, 쟤 너무 빨리 죽었네.
너야?
음.
뭐 하고 있어 지금 여기서?
지켜보기.
자, 일 분, 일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유진이 아까부터 의심스러웠어.
저 사악한 웃음 뭐야 너?
몰아가기.
<laughs> 한 명만 잡으면.
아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근데 어차피 이거는 약간 이기기 힘든 게임이니까 어차피 약간 지금 마피아 삼 대 시민 사고 그냥 목사님 죽이시죠.
가장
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이거 해야 돼.
아니야, 나 그러고 싶지 않아.
아 근데 근데 뭐 이길 수가 없어요. 딱히 의심되는 사람도 없어가지고.
어 그럼 나 지면 지는 거잖아 그냥.
아니, 근데- 왜 그럼 져야죠.
왜 근데 왜 내가 그러냐고 왜?
아니 처음부터 의심되는 행동을 했으니까.
아니, 내가는 그냥 이거밖에 안 했는데 이게 의심받는 행동이야?
빌런이어가지고 처음 처음 해봐가지고. 너 자꾸 웃기만 해? 행복한가 봐 이길 생각에. 뭐 왜 이렇게 크게 웃어?
아니 저는 우한형이
뭐라고?
어, 그 성격
뭐야?
성격 왜 저래?
아니 너무 너무 적극적이에요.
아 원래 저 성격이 안 좋은데?
아니 뭔가 이상해.
내가 봤을 때는 아명이랑 지성 오빠랑 려원이야.
아니요, 예진 언니랑 아명이랑 한 명.
그럼 반반 겹친 사람이 누구야?
아명.
아명이가
야, 아명아, 너 네 말대로 그럼 네가 먼저 죽어. 어차피 질 거. 어? 너가 먼저 죽어봐. 벌써 망하는 건데.
진짜 아닙니다.
자,
과학적으로 설명해.
아니, 아, 전 처음부터 진짜 약간 논리적으로 이제 접근.
그러니까 논리는 진짜 좋았어.
그랬지만, 그랬지만 결과는 뭐야?
아니 결과는 경찰이 수행 못했으니까 제가 어떻게 알아요?
아 지금 둘 짜고 있는 거 아니야?
경찰이 있어야 되는데.
난 진짜 아니야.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짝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진짜 진짜로?
자, 아명이.
이 마피아 자식.
자, 이제 너의 너의 변론에 따라서 마피아가 이기느냐 시민이 이기느냐에 다 달렸어. 자, 과학적으로 얘기해 주시죠.
아니 근데 근데 갑자기 왜 저가 된 건지 저는 약간 의문이.
한 명 잡자.
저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진짜 마피아 잡기 위해서.
야, 울겠다.
아 진짜
울겠다.
진짜 우는 거 아니야?
저는 잘, 잘 들어보세요. 나는 아, 내, 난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니 갑자기 약간
최후 변론이니까.
최후 변론 하세요.
진짜 목사님이라니까.
아, 자, 자, 죽일지 살릴지. 살리는 거는 위로, 죽이는 건 아래로. 하나, 둘, 셋.
난 죽일 것 같아.
자, 죽여.
예?
살려, 살려, 살려,
예?
살려.
죽여.
모르겠다 이거.
유정이는
살려요.
하나, 둘, 셋.
왜?
아니 마피아가 있다니까.
하나, 죽여. 아, 네, 죽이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명이의 표정 봤어?
자, 네.
야, 너 여기
자, 자, 과연 그는 마피아일 것인가, 시민일 것인가? 아,
바로 아명이.
우리, 아, 네, 숙여주세요. 네, 우리 어, 정말 순수한 우리 시민이
아, 뭐하냐?
아, 진짜.
아, 네. 그리고 이제 밤에 마피아가 어, 자, 숙여주세요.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서 네, 죽일 사람을 결정해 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경찰. 어, 자, 자, 경찰, 경찰 손, 자, 아명이한테 보여줘야 돼. 경찰 손 들어주세요. 경찰, 네, 경찰을 손을 들어서 자, 얘 마피아일 것 같다. 아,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의사, 의사도 아명이한테 보여주세요. 자, 의사. 아, 네, 누가 죽을 것 같은지. 네, 감사합니다. 고개를 들어주시고요. 네, 우리 마지막 우리 예진이가 죽음으로써 마피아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피아는 손을 들어주시면 네.
어, 아명이 진짜 똑똑하다.
놀랬어. 야, 너무 고마워.
아니, 아명이가 말하는 거 한 번만 들어주는데.
이 두 명, 두 명 때문에 이긴 거야.
아니 경찰 말 들었어.
이 두 명 때문에.
경찰도 말 안 듣고 시민도 말 아무도 안 들어줘.
어? 이 두 명 때문에.
너무 고마웠어.
갑자기 아명이를 의심돼요. 갑자기 어 나도 아명이가 의심돼요. 야,
야, 아명 진짜 똑똑하다.
엠브이피, 엠브이피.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아 근데 나는 요거는 그냥 해본 말이야. 그냥 진짜로.
아, 진짜요? 그래서?
평상시에도 경찰이나 이런 건 내가 그냥 얘기하고 나 경찰이야 이렇게 해요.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목사님 되게 막 똑똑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약간 목사님이 시켰으니까 약간 목사님이 약간 마피아 시켰을 것 같았어 느낌이.
아, 잘할 거 잘할 것 같은 사람을 제가 뽑긴 했어요. 첫 판형을.
아, 진짜 웃겨. 우리 아무도 안 죽은 게 너무 신기하다. 목사님 죽일 뻔했잖아.
그러니까 마피아 아, 난 저기서 저기서 목사님 살아날 줄 몰랐어, 솔직히.
아명이
아, 나는 솔직히 여기 의심했는데 여기.
어.
야 근데 경찰은 누구였어?
경찰.
진짜 그냥 빌런이네.
아니 근데 진짜 내가 짚는 사람마다 다 죽이는 거야. 내가 얼마나 깜짝 놀랐는데.
의사는
눈 뜨니까 쟤 죽고 눈 뜨니까 쟤 죽고.
경찰이 총으로 쏜 거지 뭐.
아니 그러니까 아명이 말대로 바로 해놨으면 알아도
그니까.
나도 내 감이 있잖아.
그냥 빌런이야.
좀, 좀 믿어보자 나 좀.
한 판 더 할까요?
그래 아무나.
빨리 다 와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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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네.